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세현입니다. 음, 오랜만에 또 이렇게 집에서 어제에서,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류세현입니다. 예, 오랜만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류세현입니다. 네, 오랜만에, 어, 오늘도, 어제, 어제랑, 네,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 돌아, 도, 집에서 촬영하게 됐는데요. 어, 어제, 네, 노래방에서 영상을 찍, 촬영하고, 오늘도 집에서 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어, 좀 하고 싶은 얘기도 있고요. 그래서 좀, 어, 너무 죄송하고요. 음, 기다려주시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기다려주신 분들에게 너무 죄송하고요. 음, 좀 한마디도 하, 하고 싶은 말, 얘기도 있고, 그래가지고, 예, 켰습니다. 지금 오후 다섯 시 구 분인데요. 네, 일찍 켰습니다, 오늘. 하고 싶은 얘기도 좀 있고, 그래가지고, 네. <clears throat> 음, 음, 하고 싶은 얘기도 좀 있어가지고, 예, 방송을 켰습니다. <clears throat> 음, 음, 음. 제가, 음, 어제, 네, 저번 주에는 방송을 휴방했고요. 음, 오늘은 정상적으로 또 켤 예정이어서 또 일상하게 또 영상을 찍게 돼가지고, 네, 기다려주실 분들이 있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기다려주신 분들에게 너무 죄송하고요. 음, 빠른 시일 내에, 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예, 아직도, <clears throat> 아직도 댓글 안 달으신 분들이 너무 많이 들었고요. 네, 오늘 좀 하고 싶은 얘기도 좀 있어가지고, 예, 얘기하겠습니다. 진호가 내일, 네, 진호가 내일 또 건강검진 받는다고 해서 이렇게, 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음, 아마 목요일에 만날 수도 있어요. 뭐, 합방할 수도 있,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또 아마, 네, 음, 목요일에 아마, 어, 내일은 안, 안 될 것 같고요. 네, 진호 목요일에 아마 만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구 년 동안 싸운 적도 있었지만, 아, 너무, 어, 인내해줘서 고맙고, 항상 내가 너 응원하고 있을 테니까, 항상, 어, 항상 너 일하는데 힘들지만, 잘, 아, 했으면 좋겠고, 음, 아마 내일은 진호 못 만날 것 같고요. 네, 목요일에 아마 진호 만날 것 같아요. 네, 목요일날, 와, 진호 만나가지고 얘기, 얘기하고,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호가 또 건강검진 받는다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제 또 통화를 해가지고, 음, 아직도 댓글 안 달으신 분들이 너무 많이 들었고요. 네, 음, 아마 목요일쯤에 진호, 목요일에 진호 만날 것 같아요.
너무 죄송하고요. 네, 어, 목요일에 아마 내일은 못 만날 것 같고요. 진호, 진호를 내일 못 만날 것 같고요. 아마 목요일에 아마 진호 만날 것 같아요. 음, 일단 합방에서 막 얘기를 좀 할 것 같고요. 아니면 노래방 가거나 아니면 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나중에 지- 바로 진호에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나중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지금까지 촬영 구독 예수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재밌게 보겠습니다. 빠이빠이. 예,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달아주세요. 네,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세요. 지금까지 촬영감독 요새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안녕히 계, 빠이빠이.